코골이 심한 분들 꼭 보세요. 밤마다 코를 곤다는 말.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아셨죠. 하지만 코골이는 몸이 보내는 분명한 신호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약해지고 기도가 쉽게 좁아집니다. 거기에 스트레스와 불면이 쌓이면 자율신경이 무너지면서 숨쉬는 리듬도 흐트러집니다. 그래서 코를 골고 자다가 자주 깨고 아침에 더 피곤한 겁니다. 이 상태가 계속되면 고혈압, 심장질환, 치매 위험까지 함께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코골이는 소음이 아니라 몸의 구조와 신경이 보내는 도움 요청입니다. 오늘 밤도 편히 못 주무신다면 이제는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립니다.